5만 원 혹은 딱 5%만 벌고 나온다? 일명 오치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루 수십, 수백 번씩 주식을 사고 파는 단기 투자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스캘핑입니다. 스캘핑이란 하루 수십, 수백 번 주식을 사고 팔면서 이익을 얻는 초단타 매매 기법입니다. 스캘핑은 영어로 가죽 벗기기를 뜻하는데요. 옛날 인디언들은 적의 시체에서 머릿가죽을 벗겨내 전리품으로 챙겼다고 합니다. 사람의 머릿가죽이 피부 중 가장 얇은데 이 얇은 피부처럼 작은 수익을 주식에서도 조금씩 모으기에 스캘핑이라고 부릅니다. 스캘핑을 전문으로 하는 투자자는 scalper라고 합니다. 스캘핑은 주로 거래량이 많고 가격 변화가 빠른 종목에서 이루어지는데요. 보통 실시간으로 빠르게 변하는 종목을 보고 하락 시점일 때 타이밍을 노려 매수한 뒤 2% 혹은 3% 오르면 바로 매도합니다. 이렇게 여러 종목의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수익을 챙기는 것이죠. 사실 이런 초단기 투자 전략은 위험한 투자 기법입니다. 수익률에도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이 많죠. 실제로 지난해 NH투자증권의 자사 계좌를 개설한 고객들의 연령대별 수익률을 분석해본 결과 20대 남성의 수익률이 가장 낮았습니다. 반면 20대 남성의 회전율은 68배로 모든 연령 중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이 2015년 자사 계좌에서 주식 거래한 고객 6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주식 회전율이 높은 그룹일수록 수익률은 더 낮아졌죠. 회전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단타를 많이 했다는 이야기죠. 이처럼 위험한 투자 기법인 단타 대신 장기적인 투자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